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혁명의 날입니다. 혁명의 날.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겠다고 10월 3일 혁명을 외치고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저까지 힘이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행정부의 권력의 힘입니다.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행정부의 장악을 하고 있고 그 힘으로 무너진 대한민국을 다시 자유 민주국가로 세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로. 장악한 저 부정선거를 반드시 밝혀내야 행정부 수장이 아니겠습니까 어저께 과천경찰서에서 수사를 어, 조서를 꾸미는데 경찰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경찰이 무슨 힘이 있냐고 저들의 부정선거 거 투표를 열 수가 있냐고 개표함을 열어볼 수가 있냐고 1 0억 우리한테 수사를 자꾸 시키자고 탄식을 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행정부수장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밝히는 위원회를 조심하라 할까요? 아니, 경찰도 수사하는 거 자신이 없대요. 힘이 없답니다. 그러면 이번에 우리가... 힘을 하나 가졌는데 그 다음에 입법부 아닙니까 국회 국회가 부정선거 해가지고요 이번에 AI에서 밝힌거 보니까 52명이 가짜 국회의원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이 가짜들 다 끄집어내야 될거 아닙니까 지금 저 입법부 행태를 부리고 있는 저들을 국회를 해산시켜야 됩니다 그 혁명을 우리가 일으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저들이 사법부를 아직 대통령이 장악을 못해요. 아니 한도문이라는 자는 아니 뭐이 사람이 법무부장관 할때헌게뭐 있어요? 아무것도 헌게 없어요. 아니, 이 인간이 아니 국민의힘에. 살아야 대한민국을 혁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입법부 장악하지 못했죠. 사법부 장악 못했죠. 네 번째는 언론이 힘인데 언론도 장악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언론도 지금 가끔 언론이 거짓된 것만 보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빈건이 여사의 그부인토치수그 사건은요. 결혼하기 전 사건입니다. 이거는요. 김경숙이 그리고 문재인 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시집복이전를국검물 하자고 아니 국정감 사로자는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나라에 엉망이야 엉망 그래서 혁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힘이 뭔지 아십니까 NGO의 NGO 시민운동이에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다. 권력은 광장에서 나온다. 다시 권력은 광장에서 나온다. 여러분 우리. 지금 이광장을 장악한 것은 우리 정광은 목사님과 우리 강화문 세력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사람 뭐 왔다가 뭐 내가 그냥 가면 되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점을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있는 것입니다. 보세요. 박근혜 탄악할때 시들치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여론을 나쁘게 가짜를 만들어가지고 탄핵을 시켰는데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 옆에 있는 김건희를 쳐가지고 탄핵으로 몰고 가고 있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이광화문에이광장의 권력이 힘을 쌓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모여야 됩니다. 저들은 이미 앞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조기 선거를 하겠다고 빌기업을 세워서 계속 밀어붙이고 있어요 여기에 쏘가 넘어가서는 안됩니다 여러분 저들은 거짓된 자들입니다 위선적 자들입니다 자식된 자들입니다 이래서는 안되겠다 그래서 혁명의 기술을 들고 정당을 노사가 나온거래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지 않고 우리가 왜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세웠습니까? 우리 강화문 세력을 말입니다. 대한민국을 쓰레 올려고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인권론에 의해서 나와야 합니다 다른 군력은 없잖아요 광화문의 NGO 군력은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부터 박근혜 때 나왔던 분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나왔던 분들 다시 모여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운동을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모금하면서 대한민국 살려내야 합니다 주가 앉아있으면, 우리가 실망하고 이자리에주저 앉아있으면, 대한민국은소망이 없어, 요소망이 없습니다. 다시, 사아만즐겁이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야 대한민국 살아돼니다한길거리에 일어나야 돼 두 편의 강도 만난 자를 데려다 치료해주고 주막집 주인에다가 맡기면서 두렙돈을 줬습니다. 내가 올 때까지 이것으로 이 사람을 돌보라고 대한민국이 그동안에 강도 만나서 죽게 됐는데요. 사마리아 사람 같은 정광은 목사가 나타나서 두렙돈을 줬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대한민국에 사는 정광훈 목사가 없으면 전국을 이렇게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부족해도 함께 해야 됩니다 실망하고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 다시 나와주세요 아이고 연설을 얼마나 잘 하시는지 뒤에서 연설 그만하시라고 하려고 해도 안 되겠네 윤석열 대통령은 장담하는데 11월 1일 날 국민의힘을 탈당하시고 자유통일당 당원이 되어 주십시오 그것만이 정은이사랑계시고 그것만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을 윤석열 대통령은 꼭 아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목소리 크고 각 유튜브 방송에서 자주 뵀던 분들을 또한번한 번. 한번 시간...